할렐루야. 사랑하는 반석의 성도 여러분, 월요일 아침 아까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우리가 월요일만 되면은 굉장히 좀 피곤하기도 하고 또 마치 이렇게 직장을 시작하거나 하면 피곤에 찌어들어서 살아가기 어렵죠. 그러나 오늘 말씀으로 다시 힘을 받으시고 하루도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베드로전서 3장 전체 말씀을 이제 어제와 이어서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 시대가 참 어렵죠. 어렵고 힘든 시대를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상황 속에서 묻혀 살아가는 것은 그리스도인답지 않습니다. 역사적으로 보면은 가장 어려운 시기에 하나님의 백성들, 그리스도인들이 다시금 부흥을 회복하고 그리하여서 교회가 다시 살아나고 교회가 갱신되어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역사적으로 우리가 증명해낼 수가 있어요. 그 중에 한 가지, 우리나라의 수많은 그 선교사들이 가장 많이 들어왔던 시기가 바로 미국이 경제 대공황을 겪고 어려운 시기에 교회들이 일어나 자성의 소리로, 회개의 소리로 전 교회가 깨어 일어났던 바로 그 시기입니다. 지금 매스컴에서는 사실 뭐 연일 그 코로나 때문에 감춰져 있습니다만은 제가 듣는 소식통에 의하면은 미국에서 각 교회들이 다시금 깨어 기도하는 회개 운동이 일어난다고 제가 듣고 있습니다. 참 고무적인 일이라 생각을 하죠. 오늘 저는 오늘 말씀을 여러분과 좀 나눌 때에 오늘 말씀 듣고서 여러분 한국 교회 안에서도 거룩한 회개 운동이 다시금 일어났으면 좋겠고, 이것이 단순히 뭐 이성적으로나 내가 생각적으로 회개하는 게 아니고요. 오늘 말씀에 기준하여서 여러분의 진정한 부흥의 불씨가 넓혀지기를 소망합니다. 베드로는 오늘 말씀을 이제 세례를 중심으로 이 말씀을 여러분에게 드리는데, 신앙이라고 하는 거는 형식에 얽매여서는 안 되죠. 형식과 의미 다 중요합니다만은, 그러나 형식 안에서 의미를 찾고 의미가 사라질 때 다시금 형식을 회복하는 이러한 상관관계가 필요한 것입니다. 자, 세례라는 것도요, 21절에 먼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표니 곧 세례라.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구이니라. 자, 세례를 통해서 우리가 물세례를 받지 않습니까? 이것은 몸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리는 단순히 형식적인 것이 아니고 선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내 삶을 드리고 정결하게 살기를 하는 것, 하나님과의 언약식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세례를 받은 사람으로서 세상과는 달리 살아가야 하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우리는 이미 인치심을 받은 자로서 이제 세례의 의미는 단순히 형식적인 의미를 벗어나 이제 그리스도인답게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진정한 세례의 의미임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자, 그 의미를 먼저 베드로는 가장 가까운 가정 안에서의 도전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먼저 아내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1절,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자, 초대교회에 많이 그 남편과 아내 간의 갈등이 있었죠. 예를 들어서 이 같은 경우에는 아내가 먼저 믿음을 믿은 케이스 같습니다. 그래서 너가 믿는 자가 되었으면은 불신자 남편에게 있어서 선한 행실을 통하여 그가 나중에 주님 앞에 돌아올 때까지 구원을 받을 때까지라도 그리하여서 질서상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라 라고 하는 베드로 사도의 메시지예요. 그리고 세상 사람들처럼 겉모습을 화려하게 꾸민다거나 형식적인 것에 마음 빼앗기지 않고, 즉 요즘 표현으로 하면은 비싼 핸드백이라든지 비싼 양장이라든지 비싼 차를 사달라고 이런 차원이 아니고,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아름다움, 아내의 아름다움은 4절 말씀 보니까 내면의 아름다움에 있는 것이니라. 그리고 그 내면의 아름다움은 온유하고 정숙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 정말 아름다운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그리스도인 아내들에게 내면을 갖고 와야 될 것들에 대하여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씀, 방송을 듣는 우리 아내 여러분, 오늘 하루도 여러분 내면을 잘 가꾸셨으면 좋겠고요. 베드로 사도가 이 내면의 아름다움을 이제 강조하면서 한 사람을 소개한 인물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오늘 6절에 보니까요, 사라라고 하는 인물이에요. 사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 대해서 많이 묵상을 하는데 이 사라에 대해서 묵상을 잘 못하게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근데 베드로가 이 사라를 소개하죠. 사라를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6절, 사라가 아브라함을 주라 칭하여 순종한 것 같이 너희도 선을 행하고 아무 두려운 일에도 놀라지 아니하면 그의 딸이 된 것이니라. 사라 역시도 사실 그 아브라함이 처음에는 사라의 관계 속에서 굉장히 우유부단했고 때로는 실수가 많은 사람이었죠. 이제 그 중에 한 가지가 뭐였죠? 이방 땅에 가서 두려운 나머지 자기 아내를 누이라 표현하면서 그 위기를 모면하려고 했던 굉장히 조금 겁쟁이와 같은 사람이 아브라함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 속에서도 사라는 아브라함을 주라 하면서 이게 질서를 인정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쉬운 성경에 보면 그 다음 말씀 보니까 바르게 행동하고 두려울 것이 없으면, 이게 무슨 말이죠? 선을 행하고 아무 두려운 일에도 놀라지 아니하면. 즉 사라는 아브라함과의 관계 속에서도 아브라함이 때로 실수를 하고 자기에게 참 어려운 일을 또 황당한 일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앞에서도 하나님을 묵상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진중하게 참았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르게 행동하고 두려울 것이 없이 하나님 보시기에 다른 어떤 그 죄악의 그 열매가 맺혀지지 않도록, 그리고 끊임없이 죄와 싸우는 사라의 중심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아브라함과 사라가 믿음의 조상이 되는 놀라운 축복을 이어가게 되는 이 비결을 우리 아내들이 깊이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남편들에게 얘기하는데요. 7절입니다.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물론 뭐 외적으로 우리가 힘이 없고 약한 존재임을, 여성들이 조금 더 힘이 없고 약한 존재임을 여러분이 아시겠죠. 그러나 성경의 내용은 여기 연약한 그릇이라고 하는 것을 사도 바울은 요긴한 것으로 표현합니다. 우리 몸에도 뭐 강한 것도 있고 약한 것도 있죠. 그러나 때로 약한 것이 더 요긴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것이 없으면 몸의 존재가 굉장히 어렵죠. 자, 그런 의미로 여성 아내의 그 포지션, 위치는 굉장히 연약한 그릇이지만 너무나 요긴한 것이라는 접근입니다. 그러나 제가 오늘 여러분과 함께 조금 강조해야 될 것은 뭐냐니까 이 7절 하반절에 우리가 좀 그동안 잘 익숙치 못했던 단어인데요. 아내와 남편의 관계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서. 참 이게 놀라운 단어죠. 그러니까 아내는 남편과 함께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깨달아라. 그래서 귀히 여겨라. 이런 뜻입니다. 자, 이것이 아내와 남편과의 관계임에도 동시에 8절 이하에 보면 성도와 성도 간의 관계도 동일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보십시다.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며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 다음입니다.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니라. 자, 관계가 이만큼 중요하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복이 흘러와 그 통로가 되어서 서로 그 복을 누릴 때 굉장히 이것은 서로 간에 시너지가 나게 되는데, 관계가 절단되는 순간 하나님 복은 흘러가지가 않아요. 그래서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라고 이야기하는 것이고, 형제 사랑하기를 불쌍히 여기기를 다른 사람보다 더 뜨겁게 사랑하여 이렇게 이어지는 관계로 생각하여 복과 하나님의 은혜를 흘려보내라, 이런 뜻이거든요. 왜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됩니까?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먼저 희생하셨기 때문이에요. 자, 이 말씀은 여러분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오늘 사실 암송하는 구절과도 같아요. 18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니라. 이게 무슨 말씀이죠? 끊어졌던 우리의 관계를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여 관계를 회복시켰던 이 이어지는 축복을 주께서 허락하셨다. 아멘이시죠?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어요. 자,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 관계들을 이렇게 좀먹게 하고 틀어지게 하는 바이러스 같은 것들을 좀 몰아냈습니다. 그리고 잘 자라지 못하게 하는 잡초들을 좀 제거합시다. 그리고 서로 축복과 은혜를 이어주는 관계라는 생각을 가지시고 그 다음에 더 귀히 여기시고 더 존중하셔서 오늘 하루가 관계의 회복이 있는 아름다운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드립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끊어졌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이제 담대히 하나님과 호흡하게 하시는 은혜 감사합니다. 이제 하늘로부터 오는 은혜와 축복의 이어짐을 이제는 가장 가까운 사람부터 시작하여 흘러넘치는 주님의 복을 경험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또 수많은 관계들을 끊어버리고 갈등을 조장하는 바이러스와 잡초와 같은 것들을 과감히 끊어낼 수 있는 결단의 하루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자, 성도 여러분, 결론적으로 우리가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문제 하나 내드리고 잘 풀어갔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주 안에서 생명의 은혜를 이어받을 존재들입니다. 아멘이시죠? 각 가정에서 가장 가까운 사람들끼리 서로 귀히 여기셔야 합니다. 오늘 수많은 상황에 맞게 여러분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어떻게 하면 감사의 표시로 저 사람이 참 귀하다고 하는 어떤 그 느낌을 받을 정도로 거룩한 실천들을 하나씩 하고 저녁에 또 내일 다시 만나 뵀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